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벌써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이어가지고요.
그러게.
네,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육 년도 내년 병오년에 어, 기운이 아주 좋다 하는 띠가 있으면 몇 가지 알려주세요.
음, 음, 이십육 년도에 기운이 좋은 띠들, 뭐, 일단은 첫 번째로 호랑이띠, 범띠를 뽑고요. 그 다음에 원숭이띠, 당연히 말띠, 그 다음에 이제 돼지띠들도 삼재긴 하지만 내년 수는 나쁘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요 네 띠를 뽑았는데, 요 네 띠들한테 이제 주가 되는 것들이 뭐냐면, 내년에는 진짜 자기가 하고 싶었던 일, 또 그리고 숙원했던 일, 이런 것들이 불이 붙는 해예요. 그러니까 진취적으로 충분히 달릴 수 있고 이룰 수 있고 성과를 낼 수 있는 해이기 때문에 우리가 학업을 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. 그런 친구들은 자격증이라든가 시험이라든가 유학 이런 데 길이 계속해서 열려 있기 때문에 내가 변동만 부리지 않고 또 이랬다 저랬다 갈피만 못 잡지 않는다 그러면은 내가 원했던 것들을 다 이루고 갈 수가 있고, 또 직장인 같은 경우에는 내 자리를 설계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자리 변동이나 승진 아니면 뭐 프로젝트, 연구 이런 데서 성과를 내는 옮기니까 요 시기를 놓치지 않는다면은 분명하게 내가 좋은 일들이 있어요. 직장인들도 길이 굉장히 많이 열려 있고, 특히 이 범띠들한테 기운 자체가 굉장히 좋게 열려져 있어요. 그래서 요 직장인들은 그런 기운들을 놓치지 않으면 정말 좋은 일들이 많이 있고 인정받을 수 있고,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멈춤이 아니라 어떤 타이머가 시작되는 해예요, 내년 같은 경우에. 그래서 해외길이나 새로운 콘텐츠 이런 것들 때문에 조금 급물살을 타게 되거든요. 특히 이 파트너와 인맥관리 이런 데만 조금 더 힘을 쓰신다 그러면 그 덕을 충분히 보시기 때문에 사업하시는 분들은 벌써부터 뭔가 큰 그림들이 좀 그려지기도 하고, 근데 당연히 좀 주춤했던 것들이 다시 뛴다고 해서 금방 어떤 것들이 일어나지는 않기 때문에 내년도 상반기까지는 조금 오월 달까지는 조금 고전은 면치 못하겠지만은 그래도 일거리가 계속 들어와서 돈이 회전하는 시기는 분명하게 다 오니까 너무 큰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그래서 범띠, 돼지띠, 원숭이, 말띠들은요, 내년에 연애운이나 애정운을 보면은 조금 진정성 있는 만남이라면 나머지는 다 정리가 되는 해예요. 그래서 이제 애인이나 여자분들이 많다, 또 주위에 뭐 친구처럼 지내는 여자분이라든가 친구처럼 지내는 남자분, 애인이기도 하고 친구기도 하고 뭐 여러 관계들이 있겠지만은 조금 정리가 되는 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음,
그래서 이별은 좀 있겠지만은 정작 내 사람만 조금 남는다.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일적인 부분의 파트너나 거래처나 이런 부분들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조금 정리는 될 거예요. 그래서 나한테 득이 되는 사람만 내 옆에 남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금전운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상반기에는 조금 지출이 늘어나는 듯 할 수밖에 없어요. 그렇지만 곧 안정적으로 흐르기 때문에 오월부터는 분명하게 수입이 더 많아지고 더 바빠지고 비교적 굉장히 안정적으로 흘러가니까 그때까지만 좀 애쓰시고, 일하는 경우에는 어차피 일을 해고 해야지만 금전이 그다음부터 윤활하게 좀 도는 거니까 오월서부터는 괜찮아요. 그래서 사월까지는 조금 고전을 면치 못하는 일도 있고 생각보다 일은 많이 하는데 지출이 늘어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아무 상관이 없으니까 신경 안 쓰셔도 돼요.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선배나 지인이나 뭐 학생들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라든가 교수님, 이 윗사람들의 인연복이 굉장히 좋아져요. 그런데 뭐 그런 귀인들이 없다 하더라도 내년 같은 경우에는 요 네 띠들은 귀인복이 원래도 와서 달라붙는 형국이기 때문에 기존에 요런 인맥들이 좋다면 더 좋고, 없다 하더라도 나를 돕는 누군가가 분명하게 나타나니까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잘 잡으시고, 내년에 호랑이띠, 돼지띠, 원숭이, 말띠들은요, 이 방향 전환이 되는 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조급함보다는 조금 선택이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, 이 도전의 흐름도 좋고 인해덕도 좋아서 귀인덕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어느 정도 신뢰만 구축해 놓으셨다 그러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운기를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원숭이띠들은 삼재 때 너무 애를 많이 쓰셔서 이십육 년 병오년에는 원숭이띠들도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범띠, 호랑이띠들은 이십이 년도 임인년서부터 운기가 좀 꺾여 왔었거든요. 내년 병오년에는 너무너무 좋고, 말띠들은 내해를 만났기 때문에 서로 좀 충이 들어서 깨지는 부분은 있을지 모르겠지만 운기 자체가 너무 불같이 불의 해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내년에는 너무 좋아요. 그래서 돼지띠들은 올해 실외생들도 돼지띠들이 너무너무 안 좋았는데 어, 드는 삼재 때보다는 어차피 묶는 삼재인 내년에 돼지띠들도 운기 자체가 굉장히 좋게 들어오니까 그동안에 뭐 못하셨던 거, 하고 싶은 거, 또 하고 싶었는데 그동안에 잘 이루어지지 않았던 거, 그리고 새롭게 어떤 컨텐츠를 가지고 시작하는 부분, 이런 부분에 다 길이 열려 있고, 어, 일단은 나를 도와주려고 기다리는 귀인떡이 있, 있을 때는 내가 가지고 있지 않고 모자라고 부족한 게 있더라도 그런 것들이 다 채워지거든요. 그래서 정말 좋은 운기다. 그래서 이십육 년에 호랑이, 돼지, 원숭이, 말띠들은 아주 누구 눈치 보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기회를 잡아서 열심히 뛰셨으면 좋겠습니다.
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